안녕하세요 여러분, 면허닷컴입니다. 지금까지는 제 목소리로 직접 음성을 녹음하여 영상을 제작하여 왔으나 시청하시는 분들에게 정확하고 바른 전달을 위해 부득이 더빙한 음성으로 영상을 제작하게 되었습니다. 구독자 여러분들께서 넓은 아량으로 양해해 주시길 부탁드립니다. 그럼 시작하겠습니다.
술에 취한 상태에서 운전을 하다가 사고까지 내어 사람을 다치게 했는데 처벌을 할 수 없다. 왜 이런 일이 발생했을까요? 경찰이 사고 현장에서 사건을 수습하는 과정에서 사고를 낸 운전자가 음주운전을 한 정황이 있어 음주 측정을 하였고 그 결과 음주 수치가 영 점 영구 퍼센트나 측정되었습니다. 그러나 경찰이 음주 측정을 하는 과정에서 운전자에게 음용수를 제공하지 않고 측정을 하여 무혐의 처분을 할 수밖에 없었습니다. 당시 포털에 올라온 내용을 정리해 보겠습니다. 경찰이 음주사고 운전자의 음주 측정을 하기 전에 입안을 헹굴 음용수를 제공해야 하는 규정을 위반하여 음주운전자가 음주운전 무혐의 처분을 받는 일이 발생했습니다. 경기도 수원시의 모처 도로상에서 아내와 아이들을 태운 A씨의 차량을 음주운전자인 B씨의 승용차가 오른쪽에서 들이받는 사고가 발생하였습니다. 사고를 수습하러 온 단속 경찰이 측정한 B씨의 혈중 알코올 농도는 면허 취소에 해당하는 영 점 영구 퍼센트이었으나 경찰이 물을 제공하지 않았기에 음주사고에도 경찰이 음주운전 부분에 대해서는 무혐의로 검찰에 송치했고 검찰도 B씨를 불기소 처분했다는 내용이었습니다. 그렇다면 그 이유를 살펴보겠습니다. 경찰청 교통단속 처리 지침의 내용에 따르면 단속 경찰관이 음주운전 의심자의 호흡을 측정할 때 잔류 알코올을 헹궈낼 수 있도록 마시는 물 이백 리터를 제공해야 한다고 규정하지만 당시 경찰은 B씨에게 물을 제공하지 않았고 이에 따라 당시 음주 측정 결과는 적법한 절차를 따르지 않고 수집한 증거에 해당돼 증거 능력이 인정되지 않아 음주운전에 대하여 무혐의 처분으로 처벌을 받지 않았던 것입니다. 경찰이 물을 주지 않고 음주 측정을 하여 음주 수치가 나왔다면 이는 과대 측정을 방지할 의무를 하지 않았기 때문에 측정 수치를 신뢰할 수 없고 절차를 지키지 않고 측정한 음주 수치는 증거로서의 효력이 없기 때문입니다. 다음은 음주운전으로 적발 시 채혈에 관한 사건입니다. 음주운전자의 채혈 요구에 경찰이 응하지 않거나 채혈 시 알코올 솜을 사용한 경우입니다. 교통단속 처리 지침 삼십일 조의 일 항에 따르면 단속경찰관은 주취운전자로 확인된 사람에게 음주 스티커를 발급하고자 하는 때에는 그 사람에게 음주 측정 결과와 채혈에 의하여 다시 측정할 수 있음을 고지한다 하였으며, 처리 지침 삼십일 조 이 항은 주취운전 의심자가 처음부터 채혈을 요구하거나 호흡 측정 결과에 불복하여 측정 현장에서 채혈을 요구하는 때에는 가까운 병의원 등 의료기관에서 채혈한 후 혈액을 국립과학수사연구원에 감정의뢰 하도록 되어 있어 이를 지키지 아니했다면 절차상의 문제를 제기할 수 있을 것입니다. 과거에는 음주운전자가 호흡 측정 수치에 대하여 이의를 제기할 경우에만 채혈에 의한 방법이 있다는 것을 고지하도록 하였으나 개정된 지침에는 음주단속 적발통지서를 발급하면서 호흡 측정 음주 수치를 알려주고 채혈을 할 수 있음을 의무적으로 고지하도록 하였습니다. 또한 채혈을 할 경우 운전자의 동의가 필요하며 동의 없이 한 채혈은 증거능력이 없다 하여 무죄를 선고한 판례도 있습니다. 교통사고를 내고 의식을 잃은 음주운전자에 대해 수사기관이 강제 채혈을 통해 음주운전을 한 혐의로 기소했으나 법원이 일 심, 이 심 모두 무죄를 선고했습니다. 오 모 씨는 지인 두 명과 함께 소주 한 병 반을 마신 후 자신의 승용차를 몰고 가다 구미시 국도에서 가로수를 들이받고 의식을 잃은 채 병원으로 후송됐습니다. 수사기관은 오 씨 부인의 동의를 얻어 오 씨를 채혈한 뒤 혈중 알코올 농도 영 점 일영사 퍼센트로 확인, 도로교통법 위반 혐의로 불구속 기소했습니다. 경찰은 또 이 혐의가 적용되기 어려울 경우에 대비해 세 명이 나눠 먹은 술의 양을 위드마크 공식에 따라 계산해 오 씨의 혈중 알코올 농도를 영 점 영오팔 퍼센트로 정한 뒤 예비적 공소사실로 기소했습니다. 그러나 대구지법은 일 심의 무죄 판결에 이어 항소심에서도 검사 항소를 기각했습니다. 재판부는 채혈은 사람 신체에 대한 강제처분으로 본인 동의 또는 법관의 사전사후 영장이 필요하다면서 이를 지키지 않은 경찰의 강제 채혈은 위법 수집 증거로 증거능력이 없다고 판시했습니다. 재판부는 이어 오 씨 외 두 명이 진술한 술의 양의 차이가 있고 사고 후 십 개월이 지나서야 두 명을 대질신문에 이들이 마신 술을 뺀 나머지 술을 오 씨가 모두 마신 것으로 확정한 예비적 공소사실도 술의 양이 엄격하게 증명됐다고 볼 수 없다고 하였습니다. 또 다른 사건은 알코올 솜을 사용하여 한 채혈의 문제를 지적하여 무죄 판결을 내린 사례도 있었습니다. 혈중 알코올 농도 영 점 일육삼 퍼센트가 나온 음주운전자가 무죄 처분을 받았습니다. 그 이유를 살펴보겠습니다. 음주운전에 따른 벌금 백오십만 원의 약식명령에 불복해 정식재판을 청구한 피고인에 대해 법원이 채혈 방법상의 잘못을 이유로 무죄를 선고했습니다. 광주지법에 따르면 김모 씨는 전남 화순군 공공도서관 인근에서 자신의 승용차를 운전하다가 중앙선을 넘어 다방 건물을 들이받았습니다. 신고를 받고 출동한 경찰관은 김 씨를 병원으로 이송한 다음 음주 측정을 하려 했으나 측정기를 사용할 상황이 아니라고 판단, 김 씨의 동의를 얻어 혈중알코올 검사를 위해 채혈을 했습니다. 채혈을 하여 국과수의 감정을 의뢰한 결과 혈중알코올 농도는 영 점 일오일 퍼센트였고 경찰관은 위드마크 공식을 적용해 사고 당시 혈중 알코올 농도를 영 점 일육삼 퍼센트로 환산하여 검찰에 송치하였습니다. 음주 만취 운전자로 기소된 김 씨는 도로교통법 위반으로 약식 기소되어 벌금의 약식명령을 받았지만 채혈 결과에 승복할 수 없었습니다. 이에 불복한 김 씨는 정식 재판을 청구하여 맥주 한 캔 마시고 잠이 들었다가 한 시간 뒤에 운전을 했다며 결백을 주장했고 법원은 결국 김 씨의 주장을 받아들여 무죄를 선고했습니다.
음주 수치 영 점 일육삼 퍼센트는 혈중 알코올 농도가 아닌 말 그대로 알코올 농도라는 취지였습니다. 광주지법은 간호사가 채혈 부위를 알코올 솜으로 소독했는데 주사기가 피부를 뚫을 때 알코올이 주사기 안으로 들어가거나 채취된 혈액이 흡수된 경우 결과가 크게 달라질 수 있다며 병원 후송 당시 술 냄새가 많이 났다는 증인들의 진술만으로는 범죄를 증명할 수 없다고 하여 무죄를 선고한 것입니다. 이와 관련 경찰 관계자는 일선 경찰서와 법원 간의 이 같은 채혈 방법과 관련한 시비가 빈번해 경찰관들에게도 종종 주의를 당부하는 지침이 내려오곤 한다며 무알코올 솜과 주사기 등 채혈 시 필요한 도구는 경찰이 모두 준비해 병원으로 가지만 이번의 경우 이 절차를 제대로 지키지 못한 부주의가 원인일 것이라고 말했습니다. 이처럼 경찰이 음주운전 혐의로 단속을 하여 증거를 수집하는 과정에서 절차상 하자가 있었다거나 위법 부당한 행위가 있었다면 비록 음주운전이라는 크나큰 실수를 범하였다 하더라도 벌을 면할 수도 있다는 사실을 인지하시어 대응하신다면 생계수단인 소중한 운전면허를 되찾을 수도 있을 것입니다. 음주운전에 대하여 궁금한 점이 있다면 언제든지 연락 주면 상담이 가능하니 주저하지 마시고 연락 주시기 바랍니다. 이상 면허닷컴이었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